브리티시 컬럼비아 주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FIFA 월드컵을 개최하기 위해 BC Place에 필요한 만큼의 보수를 실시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고 있지만 필요한 보수 비용이 얼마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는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라나 포팜 관광체육부 장관은 인터뷰에서 이번 수리가 행사장의 인지도가 높은 행사를 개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올해 사십 년이 된 BC Place는 경기장 삼 층에 브이아이피 스위트룸과 환대 공간이 더 필요할 것이며 푸드코트 이용권 업그레이드, 화장실 개보수, 엘리베이터 설치 등이 더 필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 작업은 접근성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포팜은 말했습니다. 보수 공사에는 경기장과 파크 밴쿠버 호텔 및 카지노를 연결하는 산책로도 포함됩니다. 알에프피는 BC Place는 밴쿠버의 건축적인 특징이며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서 가장 큰 스포츠, 전시 및 엔터테인먼트 장소라고 말합니다. 맥켄지 씨는 크라운 회사가 프로젝트의 최종 비용을 언제 결정할지 확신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.